저희들의 이야기 좀 들어보실래요?
응? 당근이랑 오이가 왜 안 왔지? 이상하네. 오늘 쌀쌀농산에서 식재료 안 왔어?
아니, 아침에 왔던데. 물건 안 왔어?
아, 이런 일 없었는데. 아, 저기 우리 집 물건 안 줬는데 물건 안 주고 가요?
아, 저희가 이제 물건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네? 아니, 왜요?
아, 저희는 대금이 한 번이라도 결제가 안 되면 자동 계약이 해지가 됩니다.
아니, 무슨 이런 법이 어딨어요. 그럼 전 장사 어떻게 하라고요?
아, 약관에도 전부 안내해드리고 있고요. 계약하실 때 전부 확인하신 내용이 아니세요?
아니, 약관을 읽어보기는 했지만 누가 그걸 꼼꼼히 읽어보고 해요.
아무튼 저희는 계약서대로 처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저희는 배달이 많이 밀려서요. 이만 가보겠습니다. 수고하세요.
이게 말이 되는 건가요? 아니, 장사를 하다 보면 대금이 밀릴 수도 있지. 한 번 밀렸다고 자동 계약 해지? 아니, 물론 약관을 확인 안 한 제 잘못도 있지만 이거 문제 있는 거 아닌가요?
일반 불공정 거래부터 가맹사업 거래, 상가 임대차, 대규모 유통업 거래, 수위탁 하도급 거래의 불공정 약관까지.
불공정 거래로 피해를 본 소상공인이라면 전국 60개 불공정거래 피해 상담센터에서 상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 전화하셔서 다 물어보세요.
불공정거래 피해상담센터 상담전화 1357.
여기 어디라고요?
소상공인의 울분과 화를 해결하고 지원해주는 통로, 소상공인 불공정거래 피해상담센터.
소상공인 여러분 곁에 함께합니다.